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광빈입니다. 제가 이제 TV방송 스케줄이 좀 변경됐어요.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드릴게요. 오늘까지 새벽 5시, 금요일날 일급수 새벽 배송이 업로드인데, 근데 다음 주부터는 목요일 새벽 5시입니다. 목요일 새벽 5시. 월요일, 수요일 9시 30분에 마스터클래스, 월요일, 수요일 9시 30분 임광빈의 마스터클래스, 화요일날 저녁 6시, 저녁 6시에 급등수사본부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요일날 유튜브 업로드가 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자, 제가 TV방송과 최근에 무방통에서 미중 패권전쟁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과거부터 해상무역 패권을 진 국가가 왕조를 이렇게 전 세계 패권 국가가 됩니다. 대영제국, 스페인 제국, 포르투갈 왕국, 이런 이제 나라들을 보면 전부 다 해상 패권을 잡았어요. 미국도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항공모함을 통해서 전 세계 패권을 쥐게 되죠. 그래서 통화 패권, 달러 패권과 에너지 패권과 교역 패권까지 모두 다 쥐게 됩니다. 그래서 패권국이 지녀야 될 네 가지 요소를 모두 다 지니게 되는데, 2013년부터 중국이 1대1로 항로 개척을 통해서 유라시아 이니셔티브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인도양과 중동을 통해서 유럽으로 넘어가는 이 실크로드, 신실크로드를 개척하는 무역 루트를 개척하면서 아프리카나 동아시아 쪽에 천연자원이 많이 나고 무역 거점지에 항만과 철도 같은 인프라를 지어주면서 위안화 차관을 대주고요. 중국의 영향력을 넓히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모두 패권국이 가지고자 하는 무역 루트, 그리고 위안화 공급량을 늘려서 통화 패권, 그리고 천연자원 채굴권을 가지고 오기 위한 이 에너지 패권 등과 다 연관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얘기를 안 하죠. 다 속으로 그런 것들을 깔고 가는데 미국이 이런 것들을 견제를 해왔고, 지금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관세 전쟁의 하나의, 이 관세는 관세 전쟁이라고 하는 게 관세를 때리는 게 관세의 목적이 아니에요. 이 관세 전쟁을 해봤자, 관세를 해봤자 미국의 그 엄청난 무역 적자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관세라는 명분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교역 국가들과 협상을 하죠. 이 협상을 하는 과정 가운데서 세율을 낮췄어요. 아니, 없던 세율이 15% 생겼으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나라들이 다 손해입니다. 그리고 이 관세 속에서 미국은 미국산 천연가스를 수입량을 확대시켰습니다. 이 미국산 천연가스 수입이 확대가 되니까 미국산 천연가스가 비싸거든요. 멀리서 와야 되잖아요. 러시아산이 굉장히 싸요. 중동에서 우리나라 들어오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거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미국은 셰일 오일의 공급량을 늘리면서 자국의 에너지를 전 세계에 보급함으로써 에너지 패권을 유지하는 정책을 펴는 겁니다. 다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숨겨진 의도 속에서 움직이는 주식들이 엄청나게 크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언론에서 나와 있는 내 얘기들은 사실 빙산의 일각이에요. 이 밑에 숨겨진 이 바다 밑에 있는 큰 빙하의 그 근본된 크기를 보시게 되면 이 주가가 얼마나 더 갈 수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 해상 패권의 중심이 바로 조선이죠. 그러니까 미국이 말로는 마스가 프로젝트라고 하면서 이제 해군력 증진에 대해서 한국에 요청하고 있지만 미국은 건조 기술 자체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조선 주식들이 지금 활황을 맞은 것이고 단순 테마가 아니에요. 전쟁이 일어날 때 보면 전쟁 관련 수혜주들은 전부 다 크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선 주식이 올라가는 건요, 미중 전쟁 때문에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지금 총칼 들고 전쟁이야 꼭 전쟁입니까? 경제 전쟁이 총칼 전쟁보다 더 큰 전쟁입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첫 번째 HJ중공업. 제가 HJ중공업은 뭐 이 시간대 여러분들에게 14,000원대 공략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미 주가는 지금 80% 이상 올라온 상황입니다. 한 주도 팔지 마세요. 목표가 25,000원 이상, 28,000원, 30,000원대까지 바라봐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세진중공업이고요. 세진중공업도 제가 TV방송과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렸죠. 이 주식도 지금 한 50% 넘게 올랐습니다. 한 주도 팔지 마세요. 목표가 23,000원 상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리엔탈 정공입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은 뭐 7,000원대, 8,000원대 모두 다 매수해도 되는데 중요한 게 9,000원을 넘어갔어요. 이 매도하지 마세요. 왜 매도합니까? 10,000원을 넘어가게 될 겁니다. 10,000원까지 절대 홀딩하시고 오늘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조선 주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공략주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동방선기입니다. 앞에서 세진중공업 보셨죠? 세진중공업의 최대 주주가 1승이고, 그러니까 세진중공업의 최대 주주가 1승이고, 1승과 세진중공업이 동방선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승과 세진중공업이 주가가 좋을 때 이 동방선기도 좋아요. 중소형 조선 주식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주식입니다. 자, 이 주식 제가 트레이더의 시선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공략주로서 말씀드렸는데 4,800원 부근에서 매수하셔도 됩니다.
자, 1차 목표가는요, 6,000원 말씀드릴게요. 6,000원, 손절 가격은 4,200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목표가 6,000원, 손절가 4,200원. 두 번째 종목입니다. 하나 더 있어요. 두 번째 종목은 케이에스피라고 하는 엔진 부품, 그다음에 조선 기자재 주식이 되겠습니다. 이 주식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조선 주식이 상승이 나오면서 트렌드를 타고 있죠. 자, 6,000원 돌파했습니다. 10년 만에 최고가를 돌파했어요. 10년 만에 최고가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10년 만에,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10년 만에 최고가를 돌파한 주식을 왜 안 삽니까? 지금은요, 현대, 한화, 삼성 같은 대형 주식을 볼 게 아니라 중소형 주식을 봐야 됩니다. 자, 1차 목표가 7,800원, 손절 가격은 5,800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사실 조선 주식은 사고 지금 파는 게 아니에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다음 주부터는 목요일 새벽 5시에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금요일 5시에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님들 감사합니다. 목요일 새벽 5시, 다음 주부터는 목요일 새벽 5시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혼자 하는 주식 투자 답답하셨죠? 돈 내고 회원가입했는데 왜 질문을 못할까? MTNW는 다릅니다. 궁금한 건 바로 질문하고 바로 답변 받으세요. 가입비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MTNW. 제대로 벌고 싶다면 종목 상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MTNW에서 경험하세요.